안녕하세요. 명품을 대신 리뷰해주는 명대리 TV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급스럽기도 하면서 실용적인 가방을 가지고 왔는데요. 프라다 가방입니다. 궁금하시죠? 짜잔! 이렇게 사피아노로 되어 있는 토트백 겸 숄더백도 되는 1BA227 2EDV F0002 상품입니다. 일단 크기가 좀 큰 편이어서 수납도 많이 되고요. 안쪽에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지퍼랑 플랩 포켓이 들어가 있어서 아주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토트백입니다. 이렇게 사피아노로 되어 있어서 엄청 고급스럽죠? 또 옆쪽에는 사피아노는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옆면은 이렇게. 그리고 앞뒤는 이렇게 빗살무늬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소재는 이렇게 빛을 받았을 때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느낌도 있어서 엄청 예쁘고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앞쪽에는 키링도 달려 있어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자석으로 클로징이 가능해요. 그래서 좀 보니까 자석이 좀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편하게 쉽게 닫을 수 있는 그런 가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숄더도 된다고 했는데요. 안에 이렇게 끈이 들어가져 있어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고리가 연결할 수 있는 고리가 양쪽으로 있어서 끈도 착용해서 이렇게 메고 다니실 수 있습니다. 바닥 보시면 이렇게 찡이 있어서 세우기도 너무 편하고, 이게 보통 조금 분위기 내고 싶은데 짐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토트백 너무 좋아하실 것 같고요. 끈도 있으니까 이제 크로스나 숄더로 연출이 가능하니까 되게 다양하게 메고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사이즈를 설명해드리면 가로는 28에서 약 30.5cm 정도 돼요. 이렇게 보시면 위에가 좀 더 좁고 밑에가 더 넓잖아요. 그래서 밑에가 30.5에서 28cm 정도로 이렇게 모아지는 모형입니다. 그 다음에 세로는 24cm 정도 되고 폭은 한 12, 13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정도 크기고요. 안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퍼랑 플랩 이런 수납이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디테일 소개해드릴 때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짧게 느낌 보여드리고 제가 전신으로도 좀 메고 있는 느낌 보여드린 다음에 디테일 소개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일부러 세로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약간 전신 느낌으로 보면 더 어떤 가방 느낌도 보여지고 분위기도 좀 잘 보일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제가 토트로 이렇게 착용을 했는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제 출퇴근할 때도 너무 분위기도 갖춰져 있어서 괜찮고 결혼식이나 이렇게 갈 때도 전혀 문제없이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 가방은 캐주얼 느낌보다는 정말 고급스러움이 강한 토트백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회사 다니실 때 이렇게 복장 신경 써야 되시는 분들도 너무 강추하고 싶은 가방이고요. 저는 올해 말에 결혼식이 많아서 정말 많이 필요한 가방일 것 같아요. 예쁘죠? 또 이렇게 빛이 비치면 약간 반짝반짝한 느낌도 있고 또 옆면은 이렇게 매끈한 가죽 느낌이어서 또 색다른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제가 한번 숄더로도 메고 와볼게요. 자, 이렇게 끈을 메고 왔는데요. 끈 조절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길이로 조절하시면 되고, 저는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구멍 중에서 한 두 번째, 밑에서 두 번째 정도에 껴서 착용을 했는데요. 이렇게 이 정도로 내려오는 것 같아요. 이런 분위기고요. 크로스로도 한번 매볼까 봐요. 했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제 가까이에서 디테일 소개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테일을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무늬 보이시나요? 아까 제가 말한 약간 빗살 무늬 요런 사피아노 소재고요. 지금도 보시다시피 약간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이 사이사이에 빛이 반사되면서 약간 반짝반짝 거리는 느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금장 로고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쪽에 손잡이 쪽에 키링이 달려 있습니다. 키링은 이렇게 탈부착도 가능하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달고 다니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 보시면 4개의 금장찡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 금장에도 프라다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보이네요. 프라다. 이렇게 4개가 달려 있고요. 옆에를 보시면 무늬가 없는 그냥 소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손잡이 연결되는 고리에도 프라다라고 이렇게 새겨져 있어요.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에서 다 새겨져 있어서 놓치지 않고 보여드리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한 이 클로징하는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석이 소리 들리시나요? 엄청 강해요. 느낌 보이시죠? 그래서 이제 닫을 때 막 지퍼하고 이러지 않아도 딱 잠기니까 엄청 편하겠죠? 안에 보시면 이렇게 넓습니다. 그리고 우선 옆에는 끈을 연결할 수 있는 고리가 양쪽으로 있고요. 보이시죠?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정면 쪽에 앞쪽에 플랫 주머니가 있고요. 한 이렇게 한 이쪽 이 정도 깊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퍼는 여기요. 뒤쪽 면에 지퍼 포켓이 있고요. 깊이는 플랫보단 조금 더 깊은데 한 요 정도 깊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안쪽 프라다 로고인데요. 이렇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안쪽 프라다 로고입니다. 예쁘죠? 그리고 지금 보이시죠? 안에 프라다라고 이렇게 써져 있는 패턴인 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잘 보이시죠? 이렇게 플랫, 그다음에 지퍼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끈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에 가방 안에 끈이 들어가져 있는데 끈 길이 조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옆에 이렇게 프라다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여기에도 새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 보통 다 그렇겠지만 여기 이렇게 회전을 할 수가 있어서 사용할 때 전혀 불편하지 않게끔 제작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성품이 더스트 백 상품, 그 다음에 이렇게 크로스 끈, 그 다음에 개런티 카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자, 플라스틱 카드 들어가 있고요. 플라스틱 카드는 환경 때문에 없어지는 추세라서 이게 제작 시기에 따라서 플라스틱 카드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보시면 1BA227 2EDV F0002, 2EDV가 소재고요. 사피아노 소재라는 걸 뜻합니다. 그리고 F0002는 블랙, 그리고 25라고 되어 있죠? 이게 루마니아 원산지라는 표기입니다. 이렇게 개런티 카드가 들어가 있고요. 플라스틱 카드가 없어도 이 RFID 카드로도 정품 인증이 가능해요. 그 부분은 여기에도 이렇게 설명이 써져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이 써져 있고요. 또 하나는 그런 소재에 대한 설명과 그 다음에 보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이 쓰여져 있습니다. 저희 한국말은 이렇게 맨 끝에 쓰여져 있습니다. 총 이렇게 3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개는 다 마쳤고요. 다음번에 더 예쁜 가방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